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무더웠던 여름이 이처럼 지나가고 또 하나님 시원한 가을이 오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처럼 지나갈 것 같지 않던 시절들이 언젠가는 지나가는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 주님, 지나갈 것 같지 않던 그 시간들이 언젠가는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원한 가을과 같은 날들을 또 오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러니 참고 견디는 인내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때로는 그것으로 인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소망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가을을 무엇으로 채울 것인가? 하나님, 더우면 덥다고 놀러가고 또 시원하면 시원하다고 놀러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이 시원한 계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시간으로 채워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놀러가기 좋은 계절이 아니라 말씀 보기 좋은 계절로 삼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가정들 하나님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 어디에 있든지 항상 하나님 기억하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가정마다 하나님 또 준비해야 될 것들이 있을 것인데 하나님께서 은혜로 채우셔서 모든 면에 부족함 없는 하나님의 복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역사하심을 믿사오며 이 교회와 공동체 가운데도 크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말씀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 11장입니다. 느헤미야 11장 1절부터 21절까지. 느헤미야 11장 1절부터 교독하겠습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10분의 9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이스라엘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은 유다 여러 성읍들에서 각각 자기 성읍 자기 기업에 거주하였느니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의 지도자들은 이러하니 또 마아세야니 그는 바룩의 아들이요 고로스의 손자요 하시아의 증손이요 아다야의 현손이요 요아립의 5대손이요 스가랴의 6대손이요 실로 사람의 7대손이라. 베냐민 자손은 살루이니 그는 므술람의 아들이요 요엣의 손자요 브다야의 증손이요 골라야의 현손이요 마아세야의 5대손이요 이디엘의 6대손이요 여사야의 7대손이며 시그리의 아들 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고 한스두아의 아들 유다는 버금이 되어 성읍을 다스렸느니라. 또 하나님의 전을 맡은 자 스라야이니 그는 hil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욧의 현손이요 아히둡의 5대손이며 또 그 형제의 족장된 자이니 모두 242명이요 또 아마새이니 그는 아사렐의 아들이요 아흐새의 손자요 므실레못의 증손이요 임멜의 현손이며 레위 사람 중에는 스마야이니 그는 핫숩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뱌의 증손이요 분니의 현손이며 또 아삽의 증손 삽디의 손자 미가의 아들 맛다냐니 그는 기도할 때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고 형제 중에 박부갸가 버금이 되었으며 또 여두둔의 증손 갈랄의 손자 삼무아의 아들 압다니 성 문지기는 악굽과 달몬과 그 형제인이 모두 172명이며 함께합니다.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니 시아와 기스바가 그들의 책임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네. 느헤미야에는 유독 명단이 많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명단이 중요했던 것이죠. 왜냐하면 함께 이렇게 그 일들을 감당할 사람들이 없었는데 그 일들을 감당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명단이 중요한데, 자, 오늘 11장은 이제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을 다 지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을 52일 만에 다 지었는데, 여러분 도시를 이루는 것은 건물이 아니죠. 사람이죠. 아무리 건물이 화려하게 지어져도 사람이 없으면 유령의 도시 같은 거예요. 그러니 그 예루살렘에 이제 거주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하는데, 그러면 여러분 어떨까요? 지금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다 서울로 가요. 말 안 해도 막 서울로 가요. 여러분 이번에도 제가 추석 때 올라가는데 뭐 서울 쪽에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사는지 막 10시간이 넘게 걸렸어요. 그러니까 서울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이 당시에 예루살렘은 거주할 사람이 없어요. 왜요? 이제 막 성을 지었으니 여러분 편의시설 같은 게 있겠어요? 없겠어요? 편의시설이 없어요. 뭐 학교도 있고 병원도 있고 뭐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어야 되는데 이제 성을 지었으니 그런 게 없는 거예요. 근데 예루살렘 성은 소중하잖아요. 예루살렘, 제가 이스라엘 가서 예루살렘에 가는데 여러분 예루살렘에 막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격스럽더라고요. 그래서 막 버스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이제 도시에 이제 입구 쪽에 들어가는데 막 우리 같이 갔던 그 신학생들이 막 예루살렘 예루살렘 막 그 찬송을 부르면서 막 감격스러워했던 것이 생각나요. 근데 여러분 감격은 스러웠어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그들은 너무너무 예루살렘이 신앙의 중심, 모든 것의 중심이잖아요. 성전이 있고요. 그러나 모두가 뭐가 없는 거예요. 불편을 감수해야 돼요. 그러니 거주할 사람이 없는 거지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일 수 있어요. 여러분 교회도 감동이 있죠. 은혜가 있죠. 그러나 거기에 교회 일을 하기 위해서는요, 불편을 감수해야 돼요. 자신의 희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 그것에 함께하는 사람들이 쉽지 않은 거죠. 그래서 먼저 누가요? 백성의 지도자들이 먼저 예루살렘에, 가장 먼저 리더들이 먼저 예루살렘에 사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이요? 그 다음에 남은 백성 중에는 제비를 뽑는 거예요. 제비를 뽑아가지고 이제 10분의 1은 이제 예루살렘 성에 거주하고 10분의 9는 그래 그럼 당신의 그냥 살고 싶은 곳에 살아. 근데 여러분, 제비를 뽑으면 지금은 아파트 같은 거 탁 당첨되면 당첨되는 것만으로도 막 당첨 그 권을 팔아도 몇 천만 원이라더라고요. 그런 로또 같은 그런 당첨권이 아니었어요. 이거는 예루살렘에 딱 그 거주권 <laughs> 당첨되면 모든 희생을 감수해야 되는 그런 당첨권이었어요. 그렇게 당첨된 사람 10분의 1. 또 어떤 사람이 있었느냐? 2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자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내가 당첨되지도 않았어요. 또 지도자들도 아니에요. 그러니 억지로 꼭 그곳에 거주하지 않아도 돼요. 거주하지 않아도 되는데 자원하는 거예요. 내가 예루살렘에 가서 살겠습니다. 힘들고 어렵죠. 여러분, 보안이나 치안도 취약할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내가 스스로 자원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헌신이라고 얘기하죠. 헌신. 헌심입니까? 헌신입니까? 심이에요? 신이에요? 예, 헌심이 아니에요. 즉 마음만 가는 게 아니에요. 마음이 가는 게 아니라, 물론 마음이 가니까 몸도 가겠지만 마음만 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요, 내가 마음으로만 함께 하겠습니다. 물론 그것도 중요하죠. 중요하지만 우리는 헌심이 아니라 헌신이라고 해요. 신이 무슨 신자예요? 네, 우리의 몸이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거룩한 제사를 드리라. 여러분, 제물은요, 그 몸이 가서 가죽이 벗겨지고 각이 띄어지고 태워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제물인 거예요. 제물이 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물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들은 왜 예루살렘을 먼저 이렇게 살리려고 했을까요?
뭐 다른 성읍에는 어느 정도 안정이 됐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가장 먼저 영적인 중심이 잘 세워져야 돼요. 교회가 평안하지 않으면 우리 삶이 평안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영적인 중심이 잘 먼저 평안해져야 되는 거예요. 교회가 평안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가, 공동체가 믿음으로 잘 세워져야 나머지 나라의 모든 일들이 잘 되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교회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교회가 아름답게 잘 세워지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실제적으로 교회가 힘들면 우리의 삶도 힘들어지는 거예요. 예루살렘이 무너지면 나머지 것이 잘 돼도 힘든 거예요. 그러니 그들은 예루살렘을 세우려고 노력했던 것이죠. 그래서 제비도 뽑고, 여러분, 자, 내가 제비가 뽑혔어요? 그러면 나 제비 뽑혔어도 살기 싫어, 이런 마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성전을 이제 우리가 버려두지 않겠다. 여러분, 10장 39절에 마지막 말씀에 그거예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않겠다. 할렐루야. 그들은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이제 하나님의 성전을 그들이 버렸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성전을 버려두지 않겠습니다 라고 결단을 한 거예요. 그래서 11장에 넘어와서 제비도 뽑고 또 리더십들이, 지도자들이 먼저 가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지도자라고 하는 거 쉽지 않겠죠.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 앞에 내가 영적인 책임, 할렐루야, 그 자신에게 주어진 여러분 그 직분, 자신에게 주어진 어떤 영적인 책임들, 그것들을 감당하는 거예요. 왜요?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것이 살 길이라고 여긴 거예요. 그리고 또 당첨이 됐다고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거처를 옮긴다는 게 쉽겠어요? 쉬운 일이 결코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자원해서, 뭐 당첨된 것도 아니고 자원한 것, 저기도 한 것도 아닌데 자원해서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예루살렘에 거하고 불편과 희생을 감수하면서 예루살렘을 세워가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도 마찬가지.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우리 예수인 교회가 이렇게 헌신된 자들을 통해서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헌신된 자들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명단들이 이제 쭉 나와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느디님 사람들, 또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 그 사람들은 각기 지방에 거주하였는데, 그럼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누구냐? 여러분 한번 보세요. 3절, 4절부터는 막 명단이 나와 있잖아요. 근데 그 자세하게 기록이 돼 있어요. 누구의 몇 대손이고 누구의 몇 대손이고. 근데 나머지 지방에 거주한 사람들은요, 좀 이렇게 통으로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죠. 왜요? 그 명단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들이 소중한 거예요. 그래서 4절에 보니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 자손, 베냐민 자손들. 그렇죠? 그리고 유다 자손 중에는 베레스 자손, 유다의 아들 베레스, 베레스의 자손 이렇게 쭉 나와 있죠. 그런데 6절에 보니까 이들은 다 용사였다고 말하고 있어요. 용사. 여러분, 용사라는 건 어떤, 막 근육이 울룩불룩하고 막 그냥 목소리가 할렐루야 막 이렇게 그럴 거 아니에요? 제가 해경에 가면요, 앞에서 찬양을 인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앞에서 찬양을 인도하는 사람이 있는데 막 등치가 산만해요. 등치가 산만한데 앞에서 찬양을 막 악기를 막 치면서 막 율동도 하고 그래요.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요. 멋있어요. 여러분, 사실은 쉽지 않잖아요. 준호이도 마찬가지. 그렇죠? 등치가 <laughs> 이딴 드럼을 치는 종현이도 그렇고 키는 이딴 말하고 등치도 이딴 말한데 앞에서 막 하는 모습 보면, 여러분, 진짜 용사는 뭐예요? 진짜 용사는요, 그런 게 진짜 용사예요. 뭐 근육이 크고 막 등치가 크고 막 이게 용사가 아니에요. 진짜 용사는 어떤 용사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용사된 자들인 거죠. 할렐루야. 그 이름들이 기록된 거예요. 그 하나님의 나라의 용사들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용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세상의 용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용사가 됐어요. 그리고 베냐민 자손들이 나와 있어요. 베냐민 자손들이 나와서 그들이 또 나와서 예루살렘 성에 살았어요. 또 제사장도 있습니다. 또 레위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19절에 보니까 성전 문지기가 있었어요. 노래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각계각층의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루살렘 성에서 그들이 자원하고 또 그들의 모든 책임을 감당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예루살렘에 가면 너무너무 멋있어요. 이때 그 예루살렘은 아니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그 예루살렘이 그렇게 우연히 이루어졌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지금의 예루살렘도 어떻게 예루살렘이 만들어졌을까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멸망했잖아요. 그렇지요? 2000년 동안 멸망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예루살렘이 다시 세워졌을까요? 세계 각지에서 우리가 다시 이스라엘을 세우자. 그래서요, 세계 각지에 있는, 그렇죠, 디아스포라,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 우리 유대의 땅을 저기 하자. 그래서 그들이 자신의 돈을 헌금한 거예요. 그래서 유대 땅을 사기 시작했어요. 지금 이스라엘과 전쟁하고 그 땅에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그들이 헌금하고 또 그들이 어떻게 해요? 각지에 흩어졌던 사람들이 먼저 예루살렘에 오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와서 우리가 이곳에서 살겠습니다. 지금의 예루살렘도 똑같은 이 시대 예루살렘하고 똑같이 이루어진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슨 말이에요? 거저 되지 않습니다. 희생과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지는 거예요. 교회는 그렇게 자신의 삶을 드렸던 사람들을 통해서 세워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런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들을 축복했어요. 그들을 위해서 복을 빌었습니다. 그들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예루살렘에 거주했던 수많은 사람들, 그들은 좋고 편안해서가 아니라 힘들고 어렵지만 내가 먼저 그 하나님의 도성을 살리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 성에 거주하며 때로는 자원하고 때로는 당첨되어져서 그것을 거부하거나 거절하지 아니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책임을 다했던 사람들의 이름들에 기록되어진 것을 봅니다. 주여, 오늘 우리에게도 참으로 헌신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공동체가, 하나님의 교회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하심이 하나님 주님께서 당신의 생명을 우리를 위해서 주셨듯이 내가 너를 위해서 내 생명 주었건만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을 주느냐. 찬송가의 가사처럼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이제 무엇을 드릴까? 하나님, 우리의 삶에 하나님 아버지 참된 영적인 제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